아반테 XD 이것도 이천사 년식 십오만 킬로. 하, 이거는 차 진짜 이거는 좀 많이 험하죠. 발전기가 나가서 들어왔어요. 이건 이제 운행, 운행 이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야기 했는데 사정이 또 있으니까 제가 또 이거 올릴 때 고무를 해서 올릴 수가 없어요. 막 올리면 더 차가 망가져서 그냥 고무 안 되고 올렸고요. 아, 이런 파이프들 보면 뭐 이거 이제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네, 마운트는 다 나갔고, 그 엔진 오일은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새지 않네요. 이쪽에서 좀 앞에서 좀 흐르는 건 있는데, 아, 예, 발전기, 예, 요거 오, 오일 필터 빼고 밑으로 그냥 빼면 되죠. 이걸로 빼도 되는데 그냥 이거 필터 하나 빼고 바-, 바꾸는 게 더 낫죠. 아, 부동액도 엉망일 것 같은데 일단 예, 발전기 교환하겠습니다. 이 정도도 아직 그래도 뭐 타는 데는 크게 지장 없다고 하는데, 예, 원하, 손님이 또 원하시니까 또 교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